사무실에서 무순 키운 지 이제 보름째 됩니다. 십오 일째. 아까 물을 갈아줬어요. 이런 데는 부쩍부쩍 올라왔죠. 근데 아직도 싹이 안 튼 거는 뭐 때문에 싹이 안 트는 거야 대체? 십오 일인데 이렇게 크는 놈은 또 크고, 저렇게 큰 거는 위에를 잘라 먹어야 되나? 자르면 또 나오나? 자, 일단은 그냥 키워만 보겠습니다. 오늘 물도 갈아줬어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목요일, 아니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. 오늘 금요일이네? 그러네, 금요일입니다. 네. 날짜도 금세 잊어버리고 요일도 잊어버리고. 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. 날씨 화창하고요. 사무실에서 무슨 키운지 이제 보름째 됐습니다. 십오 일째. 자, 사월도 이십 일이 지나버렸습니다. 이제 열흘뿐이 안 남았네요. 날짜는 빨리빨리 갑니다. 네, 내일 뵙겠습니다. 내일은 못 볼 수도 있네요. 토요일이라.